여러분들 최근 주식 투자하시며 우리나라 정책과 관련된 수혜주로서 한국판 뉴딜 관련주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그중 그린 뉴딜의 저탄소 에너지 정책에 해당하는 분야 중 수소 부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수소 관련주 1탄으로 수소 충전소 인프라 사업과 관련된 종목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7월 1일 정부에서 수소경제위원회를 출범하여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발표하였는데요. 2018년 기준 1800대 수준이던 수소차를 2040년 620만 대로 확장시키고 18년 기준 14개 수준의 수소 충전소를 2025년까지 450개, 그리고 그 이후에는 무려 1200개까지 늘리기로 계획했습니다. 참고로 수소 충전소 한 개 설치하는데 비용이 30억 원 정도 들어가는데 1200개면 얼마나 큰 금액의 규모인지 아시겠죠? 앞으로 이 기업들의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점도 같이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수소 충전소 관련 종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제이엔케이히터입니다. 제이엔케이히터의 주력 사업은 산업용 가열로 생산인데 이 분야에서 전 세계 2위 매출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수소산업협회 회장을 제이엔케이히터 사장이 맡고 있어 기업에서도 수소산업에 대한 집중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엔케이히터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수소 개질기 개발 업체이며 한국가스공사와 현대자동차가 수소충전소 구축 및 운영을 위해 합작하여 만든 하이넷의 협력사로 공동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하이넷과 광명, 김포, 안산의 수소충전소 구축을 계약하였으며 한국가스기술공사와 청주, 제천에 그리고 인천공항에도 수소충전소를 계약한 바도 있습니다. 제이엔케이히터의 제품은 전국에 구축되는 수소충전소에 공급될 예정이며 서울, 상암, 창원, 강릉에도 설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매출 부분을 살펴보시면 17년부터 19년까지 꾸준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승하였고 당기순이익도 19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EPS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 실적은 지켜봐야 할 것이며 앞으로 수소충전소 증설에 따른 매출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효성중공업입니다. 효성중공업은 국내 수소충전소 시스템 시장에서 점유율이 1위인 회사인데요. 2008년부터 수소충전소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현재 전국에 15곳의 충전소를 보유하며 점유율은 40%입니다.
효성중공업 또한 하이넷의 회원사로서 국내 유일 700바급의 수소 충전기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면 수소차의 충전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이 수소 충전 시스템에 강한 이유는 지난 50년간 회전기, 압축기 등의 중공업 분야에서 쌓아온 노하우와 2000년 이후에 전국에 200여 개의 천연가스 압축 시스템과 6개의 수소가스 압축 시스템을 공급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22년까지 글로벌 화학기업인 린데그룹과 함께 총 3천억 원 규모의 액화수소 생산, 충전시설 설치 등의 value chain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효성중공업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EPS 또한 18년도에서 19년도는 상승하였으나 20년도 컨센서스는 19년 대비 하락이 예측됩니다. 따라서 한국판뉴딜 정책 이후 실적 흐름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이엠코리아입니다. 이엠코리아는 자회사인 이엠솔루션을 통해 수소 충전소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엠솔루션은 20여 년간 수전해 설비의 성능 향상 및 용량 격상을 통해 P2G를 보유한 기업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수전해 설비를 갖추고 다수의 수소 충전소를 설치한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P2G란 물을 전기 분해하여 수소로 바꾸는 에너지 전환 기술을 말하는데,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국전력기술과 사업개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엠코리아는 사실 그동안 실적이 발목을 잡고 있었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지난해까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4년 연속 적자입니다. 앞으로 정책의 수혜로서 수소충전소 사업을 통한 흑자 전환이 가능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5분 내 수소 충전이 가능한 수소 스테이션용 저장 용기를 개발한 엔케이와 상암동 수소 스테이션을 운영 및 유지 관리하는 에코바이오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소 관련주 1탄으로 준비한 수소 충전소 관련 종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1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아직 누가 당선될지 모르지만 만약 바이든이 당선된다면 친환경 정책은 글로벌적으로도 탄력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